안녕하십니까. 3월 18일 LAW 포커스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 청사로 결정했습니다. 당초 대통령 집무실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던 윤 당선인의 구상이 불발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제왕적 대통령제 청산의 상징으로 떠오른 청와대 이전. 새 길을 내는 과정에서 장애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고 전문가들의 시선은 어떤지 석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실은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에 구축될 것입니다. 기존의 청와대 부지는 국민께 돌려드릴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철폐하고 국민과 직접 소통하겠다는 윤석열 당선인. 대선 정국에서 광화문 대통령이 되겠다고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국민은 늘 대통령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도 늘 국민과 소통하며 일할 것입니다.
당선 후에도 청와대를 벗어나겠다는 의지는 강력했습니다.
청와대를 개혁하겠다는 당선인의 의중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정부종합청사의 그 청와대 개혁, 즉 집무실이 마련돼야 하므로.
윤 당선인 측은 당초 대통령 집무실은 정부 서울청사 9층 국무총리 공관을 사용하고 관저는 삼청동 총리 공관을 쓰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같은 구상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대통령실 광화문 이전은 대선 단골 공약 중 하나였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은 정부 서울청사, 노무현 전 대통령은 세종시로 집무실을 옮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정부 서울청사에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자신했지만 집권 2년이 지나자 공약을 철회했습니다. 국가 안보나 경호 등 현실적 문제가 이유입니다. 고층 유리 건물이 즐비한 광화문 특성상 경호가 쉽지 않고 정부 서울청사 건물 자체도 절반 정도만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대통령은 안보 위기 상황이 닥치면 청와대 지하에 있는 국가위기관리센터 상황실에서 회의를 주관합니다.
이를 감안하면 결국 잠은 총리 공관에서, 근무는 청사에서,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청와대 지하벙커에서 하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비상식적인 동선인데 더해 집무실과 관저 분리는 대통령 출퇴근 때마다 주변 교통통제로 이어져 체증 유발이 불가피할 것이란 관측도 있습니다. 윤 당선인 측은 집무실을 여러 사정을 고려해 외교부가 사용 중인 정부 서울청사 별관이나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용산으로 집무실을 이전할 경우 관저는 한남동, 총리실은 책임 총리제에 맞게 과천 정부청사나 세종시로 가는 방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청와대로 윤석열 당선인이 들어갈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많은 난관들을 부딪혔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국민들과 함께하겠다는 소통의 의지가 그 어떤
전문가들 역시 집무실 이전은 불가능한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저는 가능하고 결국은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은 얼마든지 그런 교통 영향을 분석해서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하면.
경찰도 집무실 이전과 관련해 인수위, 경호처와 협조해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 경찰 관계자는 영국을 예로 들며 런던 다우닝가 10번지에 있는 총리 관저도 도심 한복판에 있지만 의회가 있는 웨스트민스터 궁전까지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경호체제 수정이 불가피하다며 새 경호대책 수립이 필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윤 당선인이 북악산 아래 청와대를 나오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 평론가들은 국민과의 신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야말로 무신분립, 신뢰를 갖고 국민들에게 접할 수 있는가를 갖다 가늠하는 잣대가 된다고 봐요. 그와 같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 윤석열 정부 5년을 갖다가 우리가 미리 내다볼 수 있는 큰 잣대가 될 것이다.
0.7%포인트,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20대 대선. 국민 감정이 호감과 반감 두 가지로 극명히 갈린 가운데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 윤석열 정부 성패를 가를 초석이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
이번 주 핫클릭 코너에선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 얘기 해보겠습니다. 지난 1월 11일 광주에선 신축 공사 중이던 아파트 외벽이 붕괴되는 대형 참사가 벌어졌었죠. 이 사고로 6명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고 마지막 실종자를 수습하는 데 고박 한 달여 가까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데도 어려움이 컸는데요. 사고 발생 2달 만에 국토교통부 사고조사위원회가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의 원인은 총체적 관리 부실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조사위는 크게 세 가지로 사고 원인을 규정지었습니다. 무단 구조 변경, 부실 콘크리트, 시공사 관리 부실이 그 이유로 지목됐는데요. 일단 사고는 39층 바닥에 콘크리트를 붓는 작업을 마친 후 38층과 39층 사이 배관 등을 설치하기 위한 별도 공간인 PIT층 바닥이 무너지며 시작됐습니다. 이후 연쇄적으로 16개 층 외벽과 기둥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는데요. 이에 대해 조사위는 39층의 바닥 시공 방식이 당초 설계와 다르게 무단으로 변경됐다며 PIT층에 콘크리트 가벽을 설치하면서 바닥의 하중이 설계보다 증가했고 무게가 중앙부에 집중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애초 계획과는 다른 공법으로 공사가 진행되면서 PIT층 바닥이 모든 무게를 견뎌내야 했고 이 무게는 설계보다 2배 이상이 늘어나면서 붕괴가 시작된 겁니다. 여기에 더해 36층에서 39층 3개 층에 있어야 했던 임시지지대 동바리가 조기에 철거돼 건물의 연속 붕괴를 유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만약 원래대로 PIT층에 동바리를 설치했다면 붕괴가 시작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게 조사위의 말입니다. 동바리 조기 철거에 대한 정확한 원인은 현재 경찰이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어 조사위는 두 번째 원인으로 꼽은 콘크리트 문제에 대해선 붕괴 건축물에서 채취한 콘크리트 시험체의 강도 시험 결과 대다수가 설계 기준 강도의 85% 수준에 미달했다며 시공관리와 감리에서도 건설자재의 품질관리 체계가 미흡했던 걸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즉, 벽과 바닥을 이루는 콘크리트의 품질이 말 그대로 부실했다는 건데요. 콘크리트 강도가 낮으면 철근과 잘 붙지 않기 때문에 이는 곧 안정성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콘크리트에 물을 섞었다는 사실까지 조사 결과 드러나면서 시공사인 현대산업개발의 시공관리, 감리 등 부실 문제가 마지막 참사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이러한 사고 원인들을 종합해 조사위는 관련 법령 및 건설 기준의 이행 준수 확인 절차 개선, 공사 감리의 독립적 지휘 및 업무 기능 강화, 건설 자재 납품 및 시공 품질 관리 강화, 협력업체 협력관리 제도 개선 등의 재발 방지 방안 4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아울러 국토부는 조사위의 최종 보고서를 받아 위법 사항에 대해서는 조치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이달 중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대형 참사는 지난해 시공 능력평가 9위를 받은 건설사가 진행한 공사 현장에서 벌어진 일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수준입니다.
붕괴가 안 됐다면 이상할 정도의 부실했던 현대산업개발의 관리감독. 지난 1994년 성수대교와 1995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가 일어난 지 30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의 재난안전대책은 제대로 꾸려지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때입니다. 이번 주 핫클릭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9일 치러진 20대 대통령 선거. 초접전 양상에 국민들은 새벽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죠. 아침 해가 밝아올 무렵 0.74%포인트 차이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된 가운데 그간 윤 당선인이 공공연히 말해온 대선 공약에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될 공약 이행과 그에 따라 만들어질 법안들엔 어떤 게 있을까요? 김혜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벅찬 마음과 무한한 책임감을 갖고 20대 대통령 당선인으로서 국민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최초라는 수식어가 유독 많이 붙었던 20대 대통령 선거. 처음으로 새벽까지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워 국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고 0.74%포인트라는 근소한 득표율 차이도 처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헌정사상 처음으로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는 관련 법들이 어떻게 달라질까? 우선 만 나이로 법적 사회적 기준을 통일하겠다는 공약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대학 족보도 개족보가 된다네요.
백신 맞을 때도 2010년생은 생일 전후로 접종 용량이 달라진대요.
아우, 복잡해. 이제 통일할 때도 된 거 아니야?
현재 우리나라는 세 가지 방법으로 나이를 세는데 족보가 꼬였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일상생활에서 혼란을 준다는 비판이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또 세금과 의료, 복지는 만 나이를 기준으로 하고 청소년 보호법과 병역법 등 일부 법에선 연나이를 기준으로 하는 등 기준이 모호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해당 공약이 실천된다면 생일이 지나지 않은 사람의 나이는 세는 나이보다 2살이 줄어들게 됩니다. 위계와 권력에 의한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에 대한 처벌과 형량이 무거워질 전망입니다. 그동안 권력형 성범죄는 그 처벌이나 형량이 가볍고 범죄 특성상 은폐되기 쉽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권력형 성범죄 은폐방지 3법으로 선출직 공무원 등의 성범죄조사위원회 설치에 관한 법률안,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 성폭력 방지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조속 입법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나아가 무고죄에 대한 형량도 함께 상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범죄를 더 세게 처벌하게끔 저희가 상향을 하니까 무고도 거기에 맞춰서 좀 상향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특히 성범죄 무고에 대해서는 별도의 조항을 새로 만들겠다는 공약도 내걸었습니다. 다만 이에 대해선 피해자가 위축된 나머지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힘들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성범죄에 대한 무고죄를 뭐 따로 의율하겠다라고 하는 접근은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심리적 위축이 그러지 않아도 존재하는데 접근 자체가 실은 기울어진 운동장 같은 거예요. 그 기울어진 운동장에 그 피해자들에게 여기에 똑바로 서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폐지와 공수처 개편도 공언했습니다.
검찰의 독립과 정치적 중립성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법무부 장관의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폐지하겠습니다. 진정한 수사기관으로 환골탈태시키겠습니다. 만일 그래도 문제점이 계속 드러나고 개선되지 않을 경우 공수처 폐지를 추진하겠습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면 가장 먼저 사법개혁에 드라이브를 걸 것으로 예상되면서 정치권에선 전운이 감돌고 있는 상황. 윤 당선인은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 수사지휘권 폐지, 검찰 예산편성권 등 검찰 강화 공약, 문재인 정부의 핵심 검찰 개혁안인 공수처 개편과 특별감찰관제 임명 등을 줄줄이 예고한 바 있습니다. 특히 윤 당선인은 공수처법 제24조를 독소조항으로 꼽으며 해당 조항을 없애겠다고 공공연히 나서면서 공수처 운명이 어디로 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공수처법 24조에 따르면 공수처는 공수처 수사와 중복되는 다른 수사기관의 사건을 가져올 수 있고 타기관이 고위공직자 범죄 등을 인지한 경우 그 사실을 공수처에 즉시 알려줘야 합니다. 공수처는 해당 사실을 통보받게 되면 그 범죄에 대해 직접 수사를 개시할 수도 있고 반대로 수사 중인 고위공직자 관련 사건을 임의로 검경 등에 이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내용은 국회 동의가 필요한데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시행에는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우세합니다.
공수처가 이제 뭐 필요 없다라고 보면은 이제 그 규정을 없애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걸림돌이라고 할지 뭐 어떻게 할지는 이제 평가의 문제니까요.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정부의 이제 법률안 제출권이 있으니까 이제 개정안을 내면 되죠.
네네.
통과되려면 하여튼 그 수사권 경합 상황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 통과는 어려울 거예요.
네.
그 밖에 채용비리 근절을 위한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을 공정채용법으로 확대 개편하고 아동학대 처벌법에 상습학대 범죄 조항을 신설하는 등 대대적인 법안 손보기에 나선다는 게 윤 당선인의 구상입니다. 법률방송 김혜인입니다.
전문가가 말해주는 돈 되는 법. 최근 가상계좌를 이용한 금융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엔 가상계좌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세무사님 어서 오세요. 네, 요즘 금융거래에서 가상계좌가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반드시 좀 실제로 개설된 이제 계좌를 통해서만 금융거래가 이루어졌지만 이제 요즘에는 가상계좌를 이용해서 이제 거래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차 변호사님, 먼저 이 가상계좌가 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가상계좌라고 하면 먼저 가상계좌, 이 계좌인데 어떤 거지? 뭐 가상으로 만든 무엇인가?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실명인증 등 이제 은행 계좌 개설 절차 없이 만들어지는 뭐 계좌인가 보다, 뭐 요 정도까지만 보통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가상계좌는 실제로 계좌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코드입니다. 아, 이게 코드면 또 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가령 책을 구매할 때 이제 가상계좌로 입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가상계좌 개설자인 이제 서점주는 일정 코드를 만들고 해당 코드에다가 입금자 그리고 금액 그리고 필요한 정보 등을 뭐 입력을 미리 해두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책을 구매하는 고객이 해당 계좌에다가 금액을 딱 넣게 되면 서점 주인은 이제 이 금액이 어디서 들어왔고 어떤 거래와 관련된 것인지 손쉽게 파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코드에 입금된 계좌는 그 입금된 돈은 먼저 모계좌 또는 이제 본계좌라고 불리는 계좌가 있는데요.
네.
그 계좌로 이렇게 입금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것이 이제 가상계좌인데요. 최근에는 이제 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금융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가상계좌 코드다 뭐 이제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 조금 어렵긴 하네요. 세무사님께서 이 가상계좌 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네. 그럼 제가 그 가상계좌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상계좌를 이용하고자 하는 기업이 금융기관에 모계좌 발급 및 가상계좌 개설 신청을 하게 되면요. 금융기관이 가상계좌를 발급하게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분들께서 입금을 할 때 해당 고객의 정보를 입력하여 가상계좌를 고객에게 발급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후 고객이 가상계좌에 입금을 하게 되면 기업에서는 이제 아, 고객이 얼마를 입금을 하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고객이 입금한 금액은 모 계좌로 입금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근 이 가상계좌가 다양한 좀 금융 서비스에서 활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서비스에서 좀 활용이 되나요?
네, 최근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가상계좌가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보험사나 카드사 같은 금융기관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 백화점 이런 판매 대행사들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방송 서비스 같은 수수료, 아니면 학교에서 학교에 관련된 비용, 그리고 학원에서 사용되는 학원비 같은 비용도 최근에는 그 가상계좌를 통해서 입금이 되고 있고요. 한 가지 사례로 요즘에는 세금 관련된 부분도 가상계좌를 통해서 세금이 납부가 가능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리 사전에 해당 코드로 입금이 되고 나면 이와 연결되도록 설정된 정보가 자동으로 이제 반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가능해지도록 하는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전 분야를 아우러서 이제 가상계좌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가상계좌를 활용을 하면 좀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데 좀 어떤 이유에서 이런 걸까요?
네, 앵커님께서 이제 핀테크랑 관련된 공부를 되게 많이 하셨나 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금융 계좌는 금융기관, 그 중에서도 좀 규모가 있는 기관들만 개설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러다 보면 이제 실제로 사업으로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고객의 계좌를 좀 어느 정도 관리를 해야지만 사업이 가능한데, 내가 아직 규모가 뭐 은행업이라든지 뭐 증권업을 취득할 수 있을 만큼 좀 규모가 되지 않게 되면 뭐 가상계좌가 없다면 사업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근데 이제 가상계좌를 사용하게 되면 실제로 계좌를 갖고 있진 않았어도 그 코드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한 것처럼 되니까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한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P2P 금융과 가상자산 거래소인데요. P2P 금융의 경우에는 차입자가 이제 투자자랑 양자를 연결시켜 주는 건데, 투자자의 경우에는 자신이 투자한 돈이 대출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이제 원금과 이자를 계속 받아야 됩니다. 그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 계좌에다가 이제 별도로 있으면 좋지만 가운데서 사업자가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가상계좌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한 다수로부터 자금을 모집할 만큼 자금이 모여서 대출이 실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가상계좌를 P2P 금융업자가 각 투자자에게 발행하면 각 투자자는 자신에게 발급된 가상계좌에 돈을 입금합니다. 이렇게 되면 P2P 업자는 가상계좌에 입금된 고객들이 각자 얼마의 자금을 이체했고 어떠한 명목으로 무슨 거래를 입금을 했는지를 알게 되면 고객들은 자기가 투자한 자금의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차입자로서도 이제 수십 명이 P2P 투자자들에게 자기가 하나하나 이자를 다 분리해서 주게 되면 되게 번거로운데, 가상계좌를 활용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업체가 손쉽게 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가상자산 거래소의 경우에는 마치 증권회사나 한국거래소처럼 가상자산을 거래하는 자들의 가상자산 보유 잔고와 현금 잔고를 관리를 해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역시 고객별로 가상계좌를 발급을 하고 고객의 가상계좌별로 고객의 현금 잔액을 관리하게 되면서 실제 계좌 보유 없이도 마치 계좌가 있는 것처럼 관리하는 서비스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짜 계좌가 없어도 이게 된다는 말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가상계좌의 구조 때문에 그게 가능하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상계좌를 쓰는 경우에는 모호 계좌를 관리하는 예치기관, 그리고 가상계좌를 관리해주는 기능이 좀 필요한 건데, 일단 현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기관인 예치기관에 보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상계좌의 발급은 금융기관이 직접 하거나 아니면 PG사들을 해주게 되어 있는데, 이 PG사들이 이제 금융기관과 연동하여 해당 계좌에 입금될 코드 번호를 생성하고 해당 아까 코드 번호별로 다양한 고객 정보를 이제 활용하면서 역할을 좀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실제 계좌를 보유하지 않아도 현금은 마치 금융기관에 안전하게 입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상계좌를 통하여 현금 흐름을 관리할 수 있어서 실제 계좌를 보유한 것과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이거 정말 편리한 것 같은데 혹시나 이런 가상계좌를 사용할 때 좀 어떤 문제점은 없을까요?
한동안 이제 하나의 모계좌에 이제 수백 개의 가상계좌가 이제 발급이 되기 때문에 이른바 벌집 계좌가 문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가상계좌가 실제 계좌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실제 그 금액이 뭐 어떻게 왔다 갔다 했는지에 대해서 뭐 전혀 뭐 추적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뭐 이런 문제점이 이제 좀 제기가 됐었는데요. 그러나 뭐 전혀 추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뭐 약간의 좀 과장이 있는 거고요. 일반 실계좌보다 좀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결국 추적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최근에 이제 가상계좌를 이용한 각종 신규 서비스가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컨설팅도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와 관련돼서 이제 또 재밌는 사업들도 또 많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또 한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가상계좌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저희 더 유익한 내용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LAW 포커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